네, 앵커의 산책입니다. 중국에서 부양책을 발표하고 움직인 게 화장품주입니다. 화장품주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화장품주 내에서는 뭘 봐야 하냐라고 하면 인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뭐 좋은 브랜드들을 갖고 있는 종목들의 실적이 좋았다면 이제는 수없이 많은 화장품들의 브랜드가 생겨나기 시작했죠. 이게 시장, 이 화장품 시장 내 re-rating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이 지금 보고 계신 표는 화장품 업종의 영업이익 추이인데요. 이 갈색 부분이 인디 브랜드와 신규 상장된 종목들의 영업이익 쪽입니다. 인디 브랜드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함께 오디엠의 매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디 브랜드들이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건 분업화 때문입니다. 일단 인디 브랜드의 화장품들을 만드는 제조업체 수를 보시면 오천여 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책임 판매 업체 수 수위를, 추이를 보시면 단위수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이미 삼만 오천 개가 지금 넘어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오디엠 업체 같은 경우는 제한된, 제한된 플레이어 수 속에서, 어, 화장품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브랜드들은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멀티 브랜드 샵들이 많이 나타나면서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면서 다양한 판매자들이, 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올리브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올리브영 이제는 너무나 당연하고 어딜 가나 매장들이 있죠. 그래서 올리브영의 추이를 보시면 점포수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매출액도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올리브영이라는 초대형 멀티 브랜드 샵이 나타나면서 이제 전통 기업과 인디 브랜드 간의 판매 채널 불균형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올리브영에 똑같이 입점해서 똑같이 매대에 있으면 뭐 판매 불균형이 없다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에스엔에스의 출현으로 앞서 우리가 얘기한 뭐 틱톡이라든지 쇼츠 같은 것들을 이용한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되면서 디지털 광고 쪽으로 집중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 인디 브랜드들이 성장할 수 있는 하나의 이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해외로 진출할 때의 경우 실리콘투로 대표가 되는 해외 전문 유통업체와의 연계를 통해서 해외 진출도 너무 쉬워졌기 때문에 인디 브랜드들의 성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쇼핑 시즌이 돌아옵니다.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시월 팔일, 구일에 열리게 됩니다. 사실 매출액 기준으로 보시면 칠월이 더 크게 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의미가 있습니다. 시월에 열리는 프라임데이. 왜냐하면 미국의 쇼핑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바로 아마존의 프라임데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미국의 쇼핑 시즌이 시작이 되면 화장품주에도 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팔월 미국향 화장품 수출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 칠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일억 오천칠백구십사만 달러였습니다. 어, 과거 미국향 수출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었고요. 처음으로 미국이 중국을 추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중국으로 수출되는 것보다 미국으로 수출되는 화장품이 더 많다라는 거겠죠. 어, 인디 브랜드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국내 오디엠사들은 계속해서 capa 증진에 대한 이야기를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나 국내 오디엠 네 개사인 한, 코스맥스, 한국콜마, 코스메카코리아, 씨엔씨 인터내셔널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최대 사십육 퍼센트까지 capa 증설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탈중국, 중국이 아닌 부분에서의 capa 증설이 더 눈에 띈다라는 점입니다. 한국콜마, 씨엔씨 인터내셔널은 중국 외 capa를 이십육 년까지 각각 사십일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어, 늘릴 거라는 이야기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 K뷰티, 뷰티 업체들의 미국 시장 진출이 아마 투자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올투자증권에서 top pick으로 제시한 게 코스메카코리아와 에이피알인데요. 코스메카코리아 같은 경우는 가동률이 정상화되면서 실적 개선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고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이제 사 분기 최대 매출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top pick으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증권사들에서는 대부분 실리콘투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분석을 내놨습니다. 어, 아무래도 실적의 안정성이 높고 비미국 쪽에서도 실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그 이유를 밝혔는데요. 실리콘투의 국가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미국이고요. 이외 유럽 쪽 있고 또 아시아, 또 캄보디아까지 다양한 국가들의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화장품 업종 내에서 계속해서 사실 중국 때문에 오르는 건데 결국에 증권사들에서는 미국향 매출이 있는 종목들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잘 확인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앵커의 산책이었습니다.